Check the mic and make sure it sound right, boy.
유튜브? 내가 유튜브 편집을 어떻게 해. 실력도 없는데.
유튜브 언제 올려? 빨리 올려봐봐.
그래서 올리려고 지금 찍고 있잖아.
손가락 진짜 이쁘지 않냐?
It sound right,
너?
나 손가락 모델 했었어야 돼.
boy.
해라 지금이라도.
손가락 진짜 이뻐. 길쭉하잖아.
난 손가락 진짜 못생겼는데.
지금 하고 싶은데 못하는 이유가 뭔 줄 알아?
뭔데?
아작났잖아.
아, 여기. 오랜만에 출연하네 지금.
그럼. 안녕.
그때 그 삼성역에서 찍었던 거 넣어야겠다. 우리 여행 갈 때.
삼성역에서?
그때 우리 차 렌트하러 갈 때.
아, 거의 2년 만인가요, 그럼?
3년? 2년? 잘 나온다 창우야. 꽤 외국인 같다.
어때? 좀 여성스럽나?
아니 더러워.
요번에 약간 헤어는 약간 중성적인 느낌의 포인트를 줘서 손톱도 깔끔해.
그냥 네일샵을 가라 그냥.
네일샵 너가 내주면 갈 의향이 있어.
그런 일은 있을 수 없을 것 같아.
여기 매니큐어까지 칠할 수 있어. 너가 돈을 내준다면.
아, 그건 싫어. 넣는 거? 근데 주식 떨어지면 그러면?
그건 그렇긴 한데
떨어지면 방어할 돈이 있어야 되잖아. 그 돈 모으면 좋지.
그냥 우량주에 투자하는 거지 뭐.
우량주도 안 떨어진다는 보장이 있어. 그때 저거 뭐야, 코스피 1400 갈 때 삼성전자 4만원 갔었는데 모르는 거야 세상. 피스첩에서 그 뭐야 청년 B2 뭐 20조 막 그런 얘기 하는 거 보고 아, 더 이상 지금 투자해서는 미래가 없을 수도 있겠구나.
찍고 토익하는 것도 찍고
공부하는 거? 근데 공부하는 거는 뭐 찍을 게 있나?
그냥 뭐 네가 토익하는 거 하면서 커피 한 잔 시키고 이런 거 찍는 거지. 근데 괜히 이런 거 찍고 있으면 더 열심히 할 것 같아. 그런 거
아 맞아. 약간 그래서 찍는 애도 많다.
같아. 지켜보는 거 같아.
그리고 여행할 때도 이거 찍으면서 여행하면 더 재밌어. 혼자 여행하면. 아 이거 나 팔에 이게 좀 안 예쁘다. 빼고 싶은데 빼면 실밥 남을까 봐 못 빼겠어. 자를 수가 있나?
뒤에서 자르게끔 돼 있는 거 아니야?
아니야. 그냥 이렇게.
아, 그 바베큐 먹었을 때 라이너스 바베큐인가?
맞아. 영규랑 영호랑
맞아, 맞아. 3개월 좀 넘겼는데 좀 노래지더라 이제.
어쩔 수 없어 이거 더 이상.
어쩔 수 없나 봐 이거. 색상이 이래가지고 때 타고 뭐하고 하면. 방어는 지금 사 먹기엔 너무 이제 물렀어.
확실해?
2월달 되면은 죽을 때가 된 거지.
확실해?
아, 그럼.
그래, 야, 영화야, 뭐 먹고 싶어?
뭐 여기 와서 사자.
거기 와서 사?
예약해.
뭐 너네 회 사야 된다고 하는데 회 먹는다 하지 않았어?
밥 먹고 가서 그러면, 아니 거기 가서 밥 먹고 회 사서 가자.
지금 어딘데?
우리 지금 봉은사역이야, 봉은사역.
아, 그래? 진짜 금방 올 거. 뭐 동작점 도착하면 나한테 연락 줘.
근데 여기로 오잖아 지금. 저기 별나루인가 뭐 거기 있던 거잖아. 무조건. 아, 진짜 금방 오네요. 노량진역까지. 그렇지 않나요?
19분? 19분 정도 걸렸던 것 같은데?
너 왜 이렇게 까맣냐 근데?
내가?
어.
아래에서 위로 찍는 것보다 위에서 아래. 그 회 두께에 따라서 먹는 식감이랑 그리고 맛이 조금씩 달라.
오케이, 잘 알았고요.
뱃살 아니면 그냥 일반 뱃살 이런 게 맛있어.
난 딱히 그런 거 생각하지 않고 먹는데.
그런 게 또 중요해. 또.
아, 난,
회를 먹을 때는 부위마다 어떤 부위인지 알고 맛을 달리 평가하면.
아, 더 이상은 못 듣겠다 이거.
이게 노량진이
동작구에 온 소감이 어때?
스스로를 반성하게 되네.
왜 반성을 해?
이렇게 사람들이 학원가에서 열심히 공부하고 사는데 나는 나이 27 먹고 지금 뭐하고 있나 싶어. 사생활이야, 사생활, 사생활.
아, 사생활?
사생활이야.
아, 오케이, 오케이.
아이, 그만, 그만, 그만. 여기까지만.
<laughs> 연기 잘한다.
언제 왔지? 언제 왔지? Go, go, go. 차슈면 차슈덮밥이 나오겠지?
그렇지 않나? 이게 차슈덮밥 아니야? 아닌가?
그런가?
아, 이건 약간 제육볶음 같은 건가 보다. 무슨 음식일까요?
돈까스 맞아. 갑자기 돈까스 기분이. 그래서
당연히 기본 그렇지.
그 피비파마인가?
아주 맛있어.
네, 수고하세요.
물가가 싸다.
야, 거의 군대인데?
진짜?
진짜 군대 가격이야.
진짜 저렴한 거
꼬깔콘 900원이었어.
노량진 수산시장 개봉 박두.
어이. 두둥탁.
야, 엄청 크다 여기.
그니까.
비싸다고?
아, 부산이랑 거의 맞먹는데 이 시장?
아, 진짜?
어, 자갈치 시장 또 이만하지.
근데 여기 노량진이라고.
오늘
미안하다.
노량진.
똑같아요?
예, 똑같이 해야지.
아.
안 그러면은 누구는 뭐 현찰 주고 뭐 해가지고 나중에 소문나고 찔러버리고 그러면 우리는 끝나요. <laughs>
내가 이차 테니까 나한테 돈 보내줘.
아, 그래? 내가 보내줄게.
그래.
뻐끔뻐끔 거리네.
싫어. 김 땡기면 좀 깨져.
뭐가 깨져?
그 맛이 안 살아.
이거 올려도 돼?
와. 이거 올리면 여자친구 안 생길 것 같은데?
아, 더 생기지.
<laughs> 창릉 능이주?
능이주 이거 재민이가 사준 거야.
재민이한테 고맙다고 한마디 해.
재민아, 잘 마실게.
재민이가 이걸 볼진 모르겠지만 색깔 좋은데? 해? 근데 이거 너 창릉이라서 능이주는 거야. 그렇지. 오!
어떤데?
약간 매화수 냄새나.
매워?
뭐냐 이거?
13도.
에이, 그러면 약간 그 청주 느낌이겠네. 그거 강쇠. 약간 첫 맛은 간장 맛인데 좀 가다 보면 강쇠 맛 나.
오, 맞아.
그치. 지리산 그 강쇠 맛에
약간의 강세, 그게 있네. 형태를 보겠습니다.
광어.
아, 있네요.
송어?
숭어.
숭어? 숭어.
맞아? 모르겠는데?
맞겠지 뭐. 광어랑 비슷하네.
근데 약간 비린 맛이 나면 숭어일 거야. 그 물 비린내 알아?
살짝 그 맛 나.
민물고기 맛 나면 숭어일 거야. 나쁘지 않아.
어.
이거 2018년 평창 동계올림픽 때 그거래.
뭐? 뭐 선정주 이런 거?
어.
오늘 마무리.
오늘 마무리 생각 한마디 해. 마지막으로.
나한테 이렇게 넘긴다고?
그렇지.
빨리 해.
내가 계속 찍었으니까. 멋진 데서 한마디 해.
아, 빨리 빨리.
난 몰라.
빨리 해.
즐거웠습니다.
네, 즐거웠어요.
아유, 재미없게 그게 뭐냐?
다음에 또 만나요. 왜?
아유.
어차피 끝까지 안 봐.
그래?
<laughs>
진짜 괜찮았어. 다양했어.
7만 원? 비싼 건가?
이 정도 치면 뭐 그냥 평범하지 뭐.
도미가 맛있더라, 도미가.
어, 맞아. 국산 먹으면 더 맛있어.
저 국산 아니야?
일본산, 일본.
또 창릉이랑 같이 1년 뒤에 찍겠습니다. 취업, 다음엔 취업 룩으로 양복 입고.
안녕. 어, 오케이.
아, 오늘은 친구들하고 친구 집들이도 할 겸 노량진에서 회도 떠먹고 야경도 보고 그러고 놀았는데 설 연휴니까 이거 올라갈 때쯤이면 아마 설일 것 같은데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해 하는 일은 다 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유바.